저희가 오늘 자랭이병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오랜만에 자랭이병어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오늘 모처럼 가격도 괜찮고 해서 신선도도 좋아서 저희가 경매를 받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자랭이병어는 작습니다. 대신에 가성비 좋고요. 뼈째 드실 수 있는 생선입니다. 그래서 부드럽고 뼈째 드실 수 있는 싱싱한 자랭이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고등어하고 자랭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중대갈치도 저희가 오늘 경매를 받았습니다. 중대갈치는 보시면은 이제 4미보다는 사이즈가 약간 더 작기 때문에 좀 더 그래도 중간보단 큰 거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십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갈치가 오랜만에 나왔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포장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오늘 또 포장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4미 특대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많이 기다리셨는데요. 오늘 보시면은 선도 좋은 걸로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 4미 특대갈치는 사지가 넘는 사이즈의 큰 사이즈의 갈치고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유자망 배가 들어와서요, 100미 참조기 정품을 경매를 받았습니다. 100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가장 큰 사이즈고요. 제수용이나 선물용으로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위에 10마리는 좀 큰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130에서 200g 정도 되는 크기고, 그 다음에 저희가 140미 파조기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중간보다 큰 사이즈에 약간 상처가 나 있는 가성비 좋은 파조기를 말하고요. 160미는 정품입니다. 중간 정도 되는 크기고 집에서 드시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20cm에서 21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100미 파조기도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 100미 파 같은 경우에는 큰 사이즈의 이제 가성비 좋은 파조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고요. 오늘도 저희가 싱싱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아직 추우니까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저희가 오늘 싱싱한 고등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어제도 고등어를 많이 잡아왔는데 오늘도 고등어가 나와서 저희가 경매를 받았고요. 한 상자에 25마리가 들어가 있는 사이즈입니다. 집에서 드시기 좋고 굉장히 영양가 좋고 밥 반찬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맛있는 고등어고요. 그다음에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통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4마리가 들어가 있는 아주 큰 사이즈로 경매를 받았고요. 제가 한 마리를 지금 머리부터 꼬리까지 한번 재봐드리면 지금 60cm 정도가 나오고요. 좀 더 커 보이는 걸로 재봐드리면 지금 보시면 64cm도 나오는 것도 있고요. 선도 옆에 것도 한번 재봐드릴게요. 크기는 생물이기 때문에 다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거는 60cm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한 상자에 4마리가 들어가 있는 4미 통치고요. 무게는 2kg가 넘습니다. 그래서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큰 사이즈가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싱싱한 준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서고도 준치라는 말이 있듯이 굉장히 준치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요. 준치는 작은 사이즈는 뼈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큰 사이즈 위주로 많이 선호하시고요. 초무침 해드셔도 좋습니다. 당일 경매받은 거기 때문에 보시면 제 손이 굉장히 큰데 보시면 엄청 사이즈 좋고 싱싱합니다. 한 상자에 10마리가 들어가 있는 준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저희 쪽으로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
암치홍어입니다. 암치홍어 같은 경우는 뼈가 부드러워가지고 굉장히 맛있고요. 홍어로 무침이나 아니면 쪄서 먹어도 너무나 맛있죠. 암치홍어 경매를 받아서 보내드리고요. 봄철에는 역시 곰피죠. 곰피 보내드리고 있고 바지락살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국내산이고요. 당을 까가지고 보내드리고 저희 바지락살 겁나 많이 나가고 제일 맛있습니다. 그리고 새조개입니다. 새조개는 중사이즈하고 대사이즈고 나눠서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큰 거 위주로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왜냐면 새조개는 크면 클수록 맛있습니다. 국내산 홍어무침입니다. 재료를 다 국내산이고요. 고춧가루 다 국내산으로 하고 있습니다. 드셨던 분들은 맛있게 드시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는 무한해제 감태입니다. 3kg에 19,000원, 5kg에 29,000원이고요. 올해 할 동안 올 겨울에 정말 감태가 많이 나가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전복집인 거 아시죠? 지금 7, 8미가 굉장히 저렴하고요. 지금 보성 낙지, 보성 뻘낙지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